알랑가 몰라 왜 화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왜 말끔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아리까리하면 까리해, 알랑가 몰라 We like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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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party 해. 있잖아 말이야, 이 사람으로 말씀드리자면 말이야, 용기 패기 똘끼 멋쟁이 말이야, 너가 듣고픈 말 하고픈 게 난데 말이야. Damn girl, you so sexy.
네, 죄송합니다. 차 한 대만 지나가고 다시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앞에 계시는 검, 앞에 있는 검은 박스는 팁박스라는 건데요. 저희가 앰프를 대여하면서 돈이 너무 필요해요. 저희가 다 학생으로 이루어진 팀이다 보니까 네, 백 원짜리 동전 지폐 다 상관없으니까요. 쓰레기만 넣어두지 말아주세요. 다시 시작할게요.
I'm a motherfucker gentleman. I'm a, I'm a, I'm a motherfucker gentleman. I'm a, I'm a, I'm a motherfucker gentleman. 알랑가 몰라 왜 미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왜 새끈해야 하는 건지, 알랑가 몰라 빨리 빨리 와서 난리네, 알랑가 몰라 난리 난리 나서 빨리 해. 있잖아 말이야, 너의 머리 허리 다리 종아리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보시는 분들은 조금만 앞으로 와주시면
부드럽게 말이야, 아주 그냥 소리 나게 소리 나게.
차 지나가고 바로 시작할게요. 한 대 더 지나가는 것 같아요. 갔습니다.
네, 차 지나가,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지나가 주세요. 저희 공연할 거예요. 너, 너는 그래도 하나. 아, 적당히 해야지 진짜.
여기 홍대 고속도로 뚫렸거든요. 오늘은 차 없는 거리가 아니라서 차 지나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발표 이런 애들이
차 이제 다 지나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말이야, damn girl, I'm a party mafia.
박수!
엄마 아빠 멋쟁이. 차 지나가는 거 차 지나가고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요즘 요즘 차 많다.
지나가세요.
차 지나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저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차 있는 거리라기 차 있는 거리라서 차가 많이 지나다닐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Gentleman, gonna make you sweat, gonna make you wet.
에이, 에이,
You know who I am.
네, 사이.
Gonna make you sweat, gonna make you wet. You know who I am.
엄마, 아빠, 멋쟁이.
Gentleman. I'm a, I'm a, I'm a gentleman.
엄마, 아빠, 멋쟁이.
I'm a, I'm a, I'm a gentleman.
하나, 둘, 셋, 넷. 자, 오른쪽, 친구 왼쪽, 오른쪽, motherfather gentleman.
Motherfucker gentleman.
오른쪽, 왼쪽 인사.
Motherfucker gentleman.
감사합니다.